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341장, 찬송가 341장 십자가를 내 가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우리 찬송 341장 우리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341장입니다. 십자가를 내 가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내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 복을 받겠네. 주도 곤욕 당했으니 나도 곤욕 당하리. 세상 사람 간사하나 예수 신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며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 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에 기뻐할 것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 없겠세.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3장 6절에서 10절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3장 6절에서 10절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함께 읽습니다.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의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가 어제 나누었던 말씀이 바울 일행이 아덴이라는 곳에 있을 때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계속 이제 그 사도 바울의 마음을 힘겹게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 동역자 디모데를 이렇게 데살로니가로 보내게 되죠.
어려운 상황에 있는 성도들을 믿음을 세우고 무엇보다도 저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그 일들을 위해서 이제 디모데를 파송한 내용이었습니다. 이후에 이제 아덴에서 바울은 고린도 아래로 더 내려와서 이제 고린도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이제 그때 또 고린도 교회가 또 세워지게 되죠. 이제 고린도에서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있을 때 데살로니가로 파송했었던 디모데가 이 고린도로 내려옵니다. 사도 바울을 만나기 위해서. 6절에 보니까 이제 디모데가 바울이 있는 고린도에 와가지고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소식을 이제 바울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얼마나 데살로니가 성도들 어떻게 잘 있는지, 이 부분이 이 사도 바울의 마음 가운데 컸던지 디모데가 전하여 주기를 6절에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가지고 왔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얼마나 이 소식에 감사하고 기뻐했을까요? 디모데가 가져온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소식 두 개로 나누어질 수 있죠. 믿음의 소식이었습니다. 믿음의 소식이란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아직 이제 막 복음을 전해 듣고 나 예수 믿을게요 한 사람들이잖아요. 정말 여린 순과 같은 그런 사람들, 이들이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환난과 박해와 핍박이 있는 그 지금의 현 상황 속에서 저들이 믿음을 잃지 않고 여전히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까? 이것이 사도 바울의 마음을 그렇게 그렇게 괴롭혔는데 지금 믿음의 소식이 들린 것입니다. 이들이 믿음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믿음 안에 굳게 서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소식을 디모데로 들으니 얼마나 얼마나 아마 길길이 막 뛰었을 것 같아요. 얼마나 즐거웠던지. 그동안 아덴, 베레아를 지나고 아덴을 지나고 지금 고린도에 와 있어요. 그 사이에도 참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교회들을 세우는 일들을 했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눈에 밟혔는데 이 소식을 들으니까 그의 마음이 평안해지는 것이죠. 또 하나의 소식은 사랑의 소식이었습니다. 사랑의 소식. 이 사랑의 소식은 어떤 소식이냐 하면 사도 바울이 그렇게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생각했잖아요. 보고 싶어서 내가 너희들을 만나려고 가려고 계획하기를 한두 번이 아니다. 그런데 무슨 일인지 사단이 계속 이것들을 막아서 내가 너희들에게 가지 못했다라는 내용을 우리가 앞서 다루었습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이제 디모데를 보낸 디모데가 가서 보니까 도리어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사도 바울을 그리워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을 그리워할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을 위해서 사도 바울이 이제 복음 사역을 계속하지 않습니까? 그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데살로니가에서 함께 모여서 기도하며 협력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이 소식이 사도 바울에게 디모데를 통해서 들어온 거예요. 도리어 자신이 저들이 믿음 안에 있을까 어쩌나 하는 염려가 있었는데 도리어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사도 바울을 위해서 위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리워하기도 하고 사도 바울이 또 어느 곳에 복음 전하다가 또 어떤 일을 당하지는 않을까 하는 염려 속에 사도 바울의 기도에 동역자가 되어 주었던 것입니다. 이 사랑의 나눔이 있었던 거예요. 그 소식을 사도 바울이 전해 들으니 믿음 위에 선 것도 감사하건대 도리어 자신의 이 복음 사역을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하고 있다. 이 소식을 들으니까 그냥 까무라치는 것입니다. 디모데가 바울에게 전하는 소식이 사도 바울에게 얼마나 아름다운 소식이었을까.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염려하였지만 오히려 이 기쁜 소식을 들음으로 그 모든 염려가 감사요, 찬송이요, 기쁨으로 바뀌게 된 줄 믿습니다. 이사야 52장 7절 말씀을 보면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하나님의 산 시온 산을 넘는, 믿음으로 넘는, 사랑으로 넘는 그 사람의 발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그 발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라고 이사야 선지자는 노래합니다. 우리는 지금 디모데와 같이 사도 바울에게 어떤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지 않았습니까? 이처럼 기쁨의 소식의 전달자가 되어야 합니다. 기쁜 소식의 전달자. 바울이 고린도 성도들을 향하여서 고린도후서 3장 2절 3절에 보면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우리 마음에 썼고 뭇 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고린도입니다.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보낼 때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서 너희는 편지라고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편지라. 이 하나님의 편지라는 의미가 어떤 의미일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를 통해 세상을 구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를 통해서. 그래서 그리스도인 된 우리가 하나님의 편지가 되어서 누군가에게 전달되어지고 누군가에게 전달되어지는 그 편지를 읽음으로 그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로 돌아설 수 있게 되는 이러한 편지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전달자요, 또 생명의 복음의 전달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복음을 전하는 생명의 전달자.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빛의 자녀된 삶을 통하여서 다른 사람들에게 기쁨을 나누고 즐거움을 나누는 그런 집배원의 역할이 우리의 역할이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거하는 그곳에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공급되어지고 생명이 공급되어지고 놀라운 은혜가 공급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이나 지금 고린도에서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있는 사도 바울이나 그 처지와 상황은 비슷합니다. 뭐 크게 달라질 것이 없죠. 그 처지라 환경이라 함은 오늘 본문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이들에게는 궁핍이 있었고 환난과 또 어려움이 저들의 삶 가운데는 있었습니다. 그것이 왜 찾아온 거냐면 예수를 믿는다라는 이유로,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이유로 이들은 이러한 고난 속에 참여하게 되었더라는 것입니다. 궁핍 얼마나 싫어요. 누가 궁핍하고 싶어요? 누가 환난을 당하고 싶고 어려움에 처하고 싶습니까? 그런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있다 보니까 결국 서로 서로에게 그 삶이 기쁨이 되어지고 또 위로가 되어진 것입니다. 오늘날 성도들이 신앙생활하는 것을 보면 어떻게 보면은 그냥 편안하게 살고자, 편안하게 인생을 살고자 하는 이런 마음들, 바램들이 너무나 강합니다. 그래서 마치 그냥 순풍에 돛단 듯 자신의 삶이 그냥 매일 순탄하게 형통하게 그렇게 지내지기를 바라고 원하는 것이죠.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오늘 또 순풍에 돛단 듯 편안한 하루 되게 해주십시오. 저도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매일매일 하나님, 우리 성도들 오늘 있는 그곳에, 그곳이 직장이든 일터이든 가정이든 있는 그곳에서 안전히 지켜주시고, 이것들을 저는 매일 기도합니다. 그런데 성도, 우리의 신앙이 좀 그런 것에 머물러 있어요. 항상 평안하고 항상 형통하고 뭐 이렇게 되기를. 그것도 분명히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라 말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삶의 때로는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또 환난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삶에 찾아오는 이러한 시련과 고난들이 어떻게 보면 그 사람에게는 더 큰 유익이 되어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 이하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고픔과 배부름과 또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은 어려움을 헤쳐나감으로 성숙해져 갑니다. 성숙해지게 됩니다. 바울이 자신의 그 복음 사역들을 하면서 얼마나 많이 힘들어요. 누가 무슨 물주가 되어 주어서 이렇게 공급해 주는 것도 아니고 스스로 자비량으로 가서 일도 하면서 복음 사역하면서 이렇게 정신없이 복음을 위해서 열심을 내고 있는 사도 바울. 그러다 보니까 배를 쫄쫄 골 때가 너무나 많더라는 것입니다. 배고픔에 처하는 것이죠. 그래도 어떻게 해요? 누가 주는 것도 아니고 생소한 지역에 와서 아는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고 배 골아가면서 복음 사역을 하는 것입니다. 그뿐이었겠습니까? 그는 참 많은 어려운 시절들을, 어려운 상황들을 만났고 또 그때를 지나왔으면서 그 상황들을 통해서 그가 뭘 배웠냐면 자족함을 배웠다라는 것입니다. 스스로 그래 괜찮아, 그래도 괜찮아 라는 자족.
우리가 하나님은 우리에게 감당할 수 있는 일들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감당할 수 있는 일을. 그래서 어린아이는 어린아이의 일을 경험하고 어른은 어른의 일을 경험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렇게 맡기십니다. 어린이에게는 어린아이가 겪을 수 있는 일을 경험하게 하고 어른은 어른으로서의 일을 겪게 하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아이가 계속 아이로 머무를 수 없잖아요. 아이는 점점점 자라나서 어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신앙의 어린 아이를 성숙한 어떤 신앙의 어른 되게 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요? 때로는 아이이지만 아이가 감당하기 버거운 일들, 벅찬 일들을 경험하게 하면서 점점점 점점점 어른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성숙되어져 가는 것이죠. 그렇지만 우리는 그 모든 일들을 우리 혼자서 경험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너 혼자 한번 경험해봐. 이거 잘 경험해야, 잘 이렇게 해야 너 이렇게 커질 수 있어? 성숙해질 수 있어? 라고 말하면서 막 이렇게 하나님께서 시련을 주시거나 어려움을 주시거나 환난의 바람을 불게 하시거나 이렇게 하시지는 않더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능히 우리로 감당할 수 있도록 도우시게 하신다라는 거죠. 성령께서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십니다. 위로자가 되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믿음 위에 살려고 힘쓴다면 바울과 같이 우리의 삶을 어떤 믿음으로 살아가는 일체의 비결을 배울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마무리가 뭐예요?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우리가 그 믿음으로 하나님 안에 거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하여서 놀라운 일들, 우리가 도저히 상상도 못했던 일들, 그 모든 일들을 행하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과 사도 바울은 멀리 떨어져 있지만 10절에 보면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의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말하고 있는데, 바울과 이 지금 데살로니가 성도들 간에는 어떤 성령 안에서 서로를 향한 중보의 기도자가 되어 있지요.
서로 기도하기를 힘썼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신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즉 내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나 혼자만이 아니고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준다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 우리 성도 누군가가 아프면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 돼서 그 성도를 향하여서 중보하며 기도합니다. 이처럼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라는 이 사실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무엇보다도 성령께서 우리를 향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친히 간구하신다, 기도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힘을 힘입어 이 땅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성령께서 사도 바울과 데살로니가 성도들과의 어떤 교통 다리가 되어주는 것입니다. 서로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위해서 기도하고 격려하고 이런 성령께서 교통이 되어주시는 것이죠. 성도들을 영적으로 하나 되게 하시는 그 놀라운 성령의 역사. 자, 이제는 우리가 서로 서로의 누군가의 중보자가 되어지고 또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가 되어줘야 합니다. 또한 아직 복음이 없는 그곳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편지가 되어서 기쁜 소식의 전달자, 사랑의 전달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생명이 흘러가게 하시고 복음이 흘러가게 하시고 또 그 속에서 여러분들이 경험하는 어떤 일들이든지 그 일들을 통해서 여러분을 더 믿음 위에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능력도 주시고 또 그 모든 일들을 이겨낼 수 있도록 힘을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믿음 안에서 오직 하나님 바라보면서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의 삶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깨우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는 아버지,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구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삶에 닥쳐지는 어려움들이나 시련들이나 환난 속에서도 우리가 믿음 위에 서겠습니다라는 굳은 의지와 확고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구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삶에 겪는 많은 일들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 우리가 성숙하여지고 또 성장하는 신앙의 어른으로 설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도 바울과 데살로니가 성도들 간의 그 아름다운 사귐과 연합과 하나됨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멀리 떨어져서 자주 볼 수 없고 들을 수 없을지 모르지만 성령 안에서 교통하며 서로의 중보자가 되어지고 서로의 격려자가 되어지고 서로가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의 일꾼으로 서가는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우리 역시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으로서 오늘을 누군가에게 우리가 거하는 그곳에서 사랑을 전달하고 또 생명의 복음을 전달하는 전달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말씀 속에서 아, 그래, 하나님이 나에게 이거 말씀하시는구나 라고 들려주셨다면 그 말씀을 붙잡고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결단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함께 기도할 것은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이 있기 이전에 스스로 정의를 구하고 찾게 하여 주옵소서. 하박국 선지자가 외쳤던 그 외침처럼 공의를 물처럼 정의를 하수같이 흘려보내는 그런 나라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정자들과 경제를 이끌어가는 이들, 하나님께서 국민들을 중심, 국민들을 위해서 그렇게 일하라고 뽑아놓은 사람들이 아닙니까? 그래서 이 나라가 바로 세워지는 나라, 무엇보다도 이 나라가 바로 세워지는 것은 믿음의 기틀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그러나 점차 점차 그리스도인들은 사라지고 교회는 문을 닫고 그렇게 줄어듭니다. 이 나라가 어찌 될 건지 이제 우리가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이 나라의 복음의 일꾼으로 나를 사용하여 주셔서 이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 시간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또 여러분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다 함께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고 이 새벽 우리를 깨우시고 부르시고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주님의 존전 앞에 서게 하신 아버지.